이번에 최민희 사건 있죠. 축의금 앵벌이 쇼다. 이건 사기다. 이거는 사기죄라 그랬거든요. 축의금을 노린 그것도 이제 국회 그 국정감사 기간에 거기 이해 충돌이 있는 국회 이제 정부 부처에다가 청첩장을 보내고 그들이 화환을 보내고 한 거는 그거는 이해 충돌, 그 다음에 김영란법 위반이 가장 커요. 그리고 이건 사기죄예요. 결혼 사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렇게 최민희는 뻔뻔한 데다가 제가 면책특권도 있잖아요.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갖고는 아주 완전 지금 과방위 위원장직도 안 내려놓고 저렇게 뻔뻔하게 굴고 있잖아요. 그래? 그러면은 나는 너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려야지. 제가 그래서 그 딸 부부 사돈 남편을 범죄 주범과 공범으로 제가 고발장을 써놨어요.
고발했어요? 오,
고발장을 써놨어요. 왜냐하면 그 딸 부부는 주범이에요.
음.
결혼식을 하고도 엄마의 명의를 도용해서 그 예약했다고 그 과방위 위원장이 지가 국회에서 밝혔거든요.
또 한 거지. 음.
명의를 딸이 줬다.
아, 그리고 최민희가 딸한테 더 뒤집어 씌우고 있더만, 뭐, 그대로 해줘야지, 뭐.
그럼요. 그럼요.
잘하셨네.
그리고 엄마의 직위를 이용해갖고 청첩장을 돌리고 그 부주금을 받고 그것도 결혼식을 했는데 또 한 거잖아요.
음,
그럼 결혼 사기예요. 사기 결혼이에요.
음.
예. 아유, 큰 거예요. 거기에 보면은 사돈들도 왔잖아요. 사돈도 공범이야. 걔네들 큰일 났어, 이제.
그 같은 그 민주당 내부에서도 많이 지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열이 받아서 피아 식별하고 공격하라고 이러면서 <laughs> 자기가 잘못한 거를 인정하지 않고.
웃긴 거죠. 웃긴 거죠. 소문에 우리 회원이 단톡방에 글을 올렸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팩트 체크가 필요한데 이재명 아들 결혼식 때 축의금을 150억을 모금을 했대요.
음, 그랬대요.
그분 말로는 그래서 한남 나이원 집을 지금 사갖고 인테리어 들어가고 있대요.
예, 예. 어,
한남 나이원이 보통 80억에서 120억, 150억 하거든요. 최하가 80억짜리예요, 그게.
음,
그걸 샀다는 얘기가 이제 그분이 글을 올려서 내가 이게 사실이냐 그랬더니 대답은 안 해요. 그 확인이 필요해요, 진짜.
음.
확인이 필요한데 그걸 보고 이제 최민희가 부러워갖고 자기도 그렇게 딸 결혼식을, 결혼한 딸을 식을 또 올린 거라고. 정신병자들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아이,
와, 정신병자들 아니야?
나쁜 놈들이.
그 돈이 뭐라고 그렇게 개망신, 그거 진짜 역사에 남을 희대의 이거는 스캔들이에요, 진짜. 개망신 스캔들이에요, 개망신 스캔들. 그 축의금 모으려고 결혼한 딸을 결혼식을 또 시키는. 야, 진짜. <laughs> 이거는 여러분 책을 쓰셔도 돼요, 책을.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그래? 너는 면책권 뒤에 숨어서 이렇게 까불고 있지. 그러면 내가 너의 딸 부부와 네 남편과 너의 사돈을 내가 고발해주마. 그래서 고발장을 써놨는데 뭐 이걸 경찰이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알 수가 없지만 실제 있었던 사건이니까요.
근데 솔직히 지금 이렇게 시민이잖아요.
그죠?
우리 대표님 아주 큰일 많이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한 사람 시민이고 주부고 애기 엄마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 문제의 그 심각성이라든가 그 핵심을 알고 이렇게 고발까지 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시는데 이 최민희로부터 집중 공격을 받았던 그 이진숙 위원장님은 왜 단순히 그 머리 스타일만 <laughs> 공격을 하시나요? <laughs> 지금 이런 부분 가지고 진짜 너 나 건드렸어? 나 가만 안 둬. 너도 봐봐. 막 이러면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건드리면 정말 멋진 싸움이 일어날 것 같고 막 우리도 막 진짜 이거 대단하다 막 이러면서 막 관심이 집중이 될 것 같고 한데.
실제 청첩장을 받았던 분이잖아요. 그죠? 본인이 방통위원장으로 있을 때 실제 청첩장이 와갖고 놀래갖고 한마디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음,
그죠? 나는 이제 잘리는 입장인데 나한테 이런 걸 보내냐 얘기를 했다고 하시면서 실제 그런 걸 보내는 게 보면은 그 이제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이에요.
음,
그런 거 보내는 것 자체가.
음,
예, 그것도 국감기간에. 예. 그게 왜냐면 보내게 되면 이게 웃긴 게 피감기관도 개인이 사비를 쓰면 괜찮은데 분명히 국가 예산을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국가 예산 항목 중에 정치인 경조사에 뭐 주는 거 없어요.
음,
그러면 그거는 국가 어쨌든 세금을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제 그것도 횡령에 속하게 돼요. 횡령에.
음,
이들은 범죄를 저지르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이게 좀 심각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고발한 그 고발인에는 최민희의 비서관인지 보좌관인지 실제 최민희가 자기가 청첩장을 안 돌렸고 우리 보좌관이 알아서 돌렸다.
음, 음.
난 안 시켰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들도 고발장에 넣었어요. <laughs> 왜 쓸데없는 짓을 해? 어? 왜 쓸데없는 그런 범죄를 저질러? <laughs> 이제 진술하다 보면 나타나게 누가
이따가 실투를 만들어야 되겠다.
아, 최민희는 처음에 자기가 예약을 안 했다 그랬다가 본인 명의로 예약한 게 들키니까 그제서야 우리 딸이 내 명의를 갖고 가서 했다. <laughs> 이러고
<laughs> 또 이제 또 어떤 변명을 할까요? 또 그 사람한테 또 고발해줘야 되겠네.
아, 웃겨갖고는
아, 진짜.
그랬답니다.
음.
그래서.